네, 안녕하십니까. 세븐스타 골드크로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자, 우리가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시장의 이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곳, 그런 곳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진다면 조금 더 좀 빠르게 수익을 좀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연일 요즘 그 날씨가 굉장히 덥죠. 그래서 오늘도 지금 폭염이 계속되고 있는데, 서울이 오늘 지금 한 37도 가량 지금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찜통더위가 계속 되고 있습니다. 요 며칠 동안. 지금 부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려 지금 한 39도까지 지금 올라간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광주도 38도, 전국적으로 굉장히 지금 찜통더위가 연일 계속되고 있는데, 뭐 열사병이라든지 그 다음에 온열 질환에 걸리는 그런 환자들도 나오고 있고, 이럴 때 여러분들이 더위에 또 특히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그 폭염이 계속되면 사람들도 굉장히 힘들지만 또 이런 그 가뭄으로 인해서 또 농식물도 또 피해가 올 수도 있고요. 또 그 축산 농가도 또 피해가 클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좀 잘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그 조금 신경을 쓴다 그러면 뭐 그 평소에 또 물을 또 자주 마시면 이렇게 더위가 심할 때 물을 또 많이 마시는 것만으로도 이런 그 온열 그 질환으로부터 조금 그 피해를 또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 평소에 물을 많이 마시는 습관 꼭 가지시기 바라고, 연일 이렇게 폭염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뭐 일단 당분간은 비 소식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이제 폭염이 계속될 것 같은데요. 이럴 때 또 계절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 바로 이렇게 그 날씨, 폭염, 더위 하면 에어컨 관련 주들이 시장에서 또 관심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오텍이라는 기업을 한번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텍이라는 기업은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특수 차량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회사명은 이제 오텍이라는 이 기업이고요. 예, 원래는 이 회사가 이제 특수 차량을 제조 전문 기업인데, 뭐 한국형 앰뷸런스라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복지 차량이라든지 이러한 그 건강 관련된 검진이라든지 이런 특수 물류 차량, 그 다음에 또 의료기기 관련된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인데, 오텍의 이 자회사, 종속회사죠. 그래서 오텍 캐리어라는 요 종속회사에서 또 냉난방기기와 공조 관련 제품을 또 생산하고 있고요. 그 냉동 냉장 설비 제조 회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텍의 자회사로 이 오텍 캐리어에서 또 냉난방 그 에어컨 관련된 그런 것들을 제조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또 이 에어컨 관련 기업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기업으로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회사의 그 재무적으로 좀 분석을 해보면 재무가 일단은 굉장히 탄탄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대주주가 지금 한 30% 가까이 지금 지분을 갖고 있고, 보시면은 매출이 해마다 이제 5,700억, 5,600억, 2015년도에, 2017년도에 8,200억, 2016년도는 7,000억, 올해 예상 가이던스는 지금 9조 7천억 정도로 예상을 할 만큼 해마다 매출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매출 1조 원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요 기업인데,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한 9,700억 정도 나오는데, 재밌는 거는 이 회사의 시가총액을 보시면 시가총액이 지금 2천억도 안 됩니다. 예, 시가총액이 2천억도 안 되고, 지금 영업이익을 보면 작년에 이미 360억이고요. 올해 지금 영업이익이 474억이에요. 그러니까 예상 가이던스가 지금 한 474억 정도로 지금 현재 굉장히 그 실적 대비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 구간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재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매출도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계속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매우 탄탄한 이런 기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적은 굉장히 좋은데 그동안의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주가가 지금 그 2016년도부터 이 고점을 돌파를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10,000원대를 그동안 한 그 박스권에서 계속 주가가 움직이다가 2016년도에 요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10,000원을 돌파를 하고 나서 한 16,000원까지 갔었는데요. 올해 그 2018년도 초반에 다시 또 10,000원 초반까지 좀 밀렸다가 최근에 지금 10,000원에서 15,000원 사이에 요 박스권에서 좀 갇혀있는 요 모습을 좀 보였거든요. 2017년도부터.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주가가 이제 10,000원에서 보시면 10,000원에서 15,000원 사이, 요 가격대에서 주가가 이제 좀 갇혀있는 2017년도, 2018년도 보시면, 그래서 이제 10,000원 요 밴드가 지금 최근에 굉장히 요 지지 라인으로 강력하게 지금 지지가 되고 있는 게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00원대가 지금 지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 15,000원 부근을 지금 강하게 돌파는 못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근래 2018년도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지금 보면은 최근에 7월 달에 조정이 조금 왔었지만 12,000원 정도 부근, 예, 11,000원 정도 되겠네요. 그죠? 예, 11,000원 정도 부근까지 좀 밀렸었는데 지난주 7월 초부터 좀 추세가 다시 한번 이제 그 우상향으로 이렇게 좀 돌아서는 이런 모습이 조금 확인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워낙 지금 덥고 또 계절적인 이런 모멘텀이 지금 폭염 관련된 기업들, 에어컨 관련된 기업들이 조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런 영향으로 지금 최근에 조금 수급이 조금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고, 그래서 추세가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좀 우상향으로 이렇게 좀 진행이 되려고 하는 이런 지금 패턴이 조금 이어지려는 그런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시작 구간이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 오텍이라는 기업은 일단은 재무적으로 굉장히 좀 저평가기 때문에 실적도 탄탄하고 그래서 비교적 안전한 기업이다. 이렇게 좀 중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날씨가 굉장히 지금 폭염이 심하기 때문에 이런 그 폭염 관련된 날씨 관련된 기업 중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에어컨이라든지 냉방기라든지 이런 그 관련된 기업들, 그리고 또 먹거리 관련된 기업들, 그 다음에 또 이게 농수산물 관련된 기업들, 이쪽으로 또 가뭄 관련된 기업이라든지 좀 폭염이랑 날씨랑 관련된 기업들이 수혜를 볼 수 있는데, 아무튼 그런 그 오텍이라는 요 에어컨 모멘텀으로 최근에 좀 시장에서 좀 주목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보면은 가격대로 보면 요 가격대 1차적으로는 한 11,000원 가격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11,000원 가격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 참 좋은데, 일단은 11,000원 가격이 지금 지나갔기 때문에 지금 이 11,000원에서 여기 보시면은 한 13,000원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지금 살짝 지금 눌림목 구간이죠. 눌림목 구간인데 아마 요 가격대 12,000원 초반 가격대에 가는 좀 지지를 하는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000원 초반 가격대에서는 이제 1차적으로 좀 매수를 좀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12,000원 초반 가격대 매수로 1차 매수 좀 진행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요 가격대에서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이렇게 N자형으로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그러면은 목표가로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목표 수익률은 한 5%에서 한 10% 정도 이렇게 좀 짧게 좀 대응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요 12,000원 부분에서 조정이 온다 그러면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살짝 밀릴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요 11,000원 가격대, 요 가격대에서 2차 매수가 가능한 기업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차적으로 12,000원 초반 가격대에서 1차 매수, 그리고 추가 매수할 생각으로 만약 주가가 눌림목이 왔을 때 좀 더 밀린다 그러면 11,000원 가격대에서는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평단가를 조금 더 낮추시고 가격을 조금 더 낮추시면 좀 더 유리한 가격대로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주가가 바로 12,000원에 매수를 했는 12,000원 초반 가격 매수를 했는데 바로 주가가 상승 쪽으로 이어진다 그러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5에서 10% 정도 수익을 보시는 관점으로 진행하시고, 이 실적 우량주기 때문에 만약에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일단 14,000원, 15,000원까지도 충분히 보통 보시면은 상승 패턴이 이어졌을 때 요 저점 부근 11,000원에서 지금 여기까지 갔죠. 그리고 12,000원 정도가 좀 요 정도 부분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왔을 때 여기 상승 파동으로 이어진다 그러면 요 길이만큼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기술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거든요. 요 기장만큼 또 다시 주가가 또 그대로 이렇게 대응을 하면 여기가 이제 일단 단기 목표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직전 고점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14,000원 정도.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한 뭐 5에서 10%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요 가격대를 또 돌파하면 또 추가적으로 15,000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파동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앰뷸런스와 복지 차량 등 그 의료기기하고 관련된 또 오텍이라는 기업은 복지 정책하고도 또 헬스케어 혁신 성장의 정책 수혜주도 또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오텍이라는 기업을 좀 잘 분석을 해보시고, 자, 에어컨 관련된 기업에서 숨어있는 오늘 오텍이라는 기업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그리고 또 이 에어컨 관련된 기업으로 또 위닉스라는 기업도 있죠. 예, 위닉스라는 기업도 있는데 요 기업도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좀 이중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예, 최근에 상승이 나왔다가 조금 밀렸는데 요 기업도 에어컨 관련된 기업이니까 뭐 또 에어컨 관련된 기업에 또 관심 있는 분들은 좀 관심 있게 좀 한번 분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자, 오텍이라는 기업 한번 분석해 봤고요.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시장의 주도주와 가치 있는 기업 발굴을 위해서 세븐스타 골드크로스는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 감사합니다.